남자들이 가진 가장 큰 특징, 좋아하는 외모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미팅을 해도 외모에 대한 취향이 그리 없어요. 그냥 대부분 거의 한 사람 몰빵이에요. 많은 여성분들께서는 남들에게 아름다워 보이시고 싶어 하시죠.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논쟁이 끊이지 않는 재밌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께 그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외모를 알고 현재 내 외모가 어떤지를 알면 되겠습니다. 남자들이 선호하는 외모 분명히 있어요. 저도 남자로 살면서 느끼는 거지만 남자들이 가진 가장 큰 특징, 좋아하는 외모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미팅을 해도 외모에 대한 취향이 그리 없어요. 그냥 대부분 거의 한 사람 몰빵이에요. 광고나 영화 같은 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떤 아름다운 여성이 길을 지나가요. 그러면 그 길거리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남성분들 자동으로 눈길이 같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너무 단순해요. 그냥 예쁜 게 좋은 거예요. 여성분들 생각처럼 그리 디테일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쁘다고 평가되는 여자 연예인들과 비슷한 얼굴 구조와 비슷한 외모를 가지게 되면 어떤 남자를 막론하고 예쁘다는 말씀 들으실 수 있을 거고 뭐 상당한 인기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런 이상적인 외모 형태를 가진 연예인 예로 들어보자면 누가 있을까요? 딱 한 분 뽑아볼게요. 제 생각에는 카리나 씨 같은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가져오시는 사진이기도 하고 열심히 흠을 찾으려고 해도 흠을 찾기가 어려운 좀 그런 얼굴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 그 요소에는 뭐가 있냐? 사진 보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비율이 좋은 계란형 얼굴에 부드럽고 굴곡 없는 얼굴 라인, 적당히 볼륨 있는 볼록한 이마선, 그리고 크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눈. 그러기 위해선 눈썹 라인과 눈두덩이가 가볍게 올라가 있어야 하고 쌍꺼풀 라인은 인아웃 라인으로 적당히 하겠죠. 그리고 오똑하면서도 너무 높지 않고 여성스러우면서도 자연스러운 코, 그리고 이런 코를 가지기 위해서 필수적인 부드럽게 돌출된 중안면이죠. 그래서 코가 높지만 자연스럽게 높아 보이는 느낌이 나야겠죠. 입술선은 또렷하면서도 적당한 볼륨을 가진 앵두 입술이고 턱끝과 턱 라인은 살짝 작아서 어려 보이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야겠죠. 만약 내가 이렇지가 않아서 속상하다 싶으시면 어떤 방법으로 교정이 가능할까요? 간단히 한번 짚어볼게요. 계란형 얼굴이 아니다. 윤곽수술 하시면 되겠죠. 광대가 크면 광대 축소하시고, 사각턱 볼륨이 있고 그 중에 뼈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면 사각턱 절제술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앙 씹었을 때 턱 근육이 볼록 튀어나온다. 그러면 사각턱 보톡스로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마가 꺼졌다면 이마 지방이식과 같은 수술로 볼륨 채우세요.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러운 눈이 되고 싶다면 눈을 덮고 있는 피부를 교정해 줄 수 있는 쌍꺼풀 수술, 라인은 인아웃 라인 정도로 자연스러운 높이로 설정하는 게 동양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는 라인입니다. 그리고 졸린 눈이 있다면 눈매 교정, 눈썹 라인과 눈두덩이가 무겁게 떨어져서 눈두덩이에 볼륨감을 만든다면 이걸 가볍게 올려주는 이마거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거상만 하기에는 이마가 너무 넓다면 이마 축소나 헤어라인 모발 이식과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코가 오똑하게 높아지기 위해서는 코 수술해야겠죠. 만약 중안면이 꺼져 있다면 코가 너무 오똑할 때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안면을 돌출시킬 수 있는 귀족 수술이나 고양이 수술, 지방이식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술이 작고 선이 불명확하다면 예쁜 입술을 만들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필러 시술을 할 수 있겠고요. 입술 볼륨이 과해서 안 예쁘면 입술 축소술로도 생각보다 아름다운 느낌의 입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 턱끝 교정을 위해서는 간단하게는 턱끝 보형물 삽입, 그리고 좀 더 안정적이고 영구적인 변화를 위해서는 턱끝 뼈 수술을 시행해서 턱이 큰 분들은 턱을 줄이고 턱이 너무 작은 분들은 턱을 살짝 돌출시키는 수술을 진행했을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턱선에 살이 많다면 턱선 라인 지방 흡입을 통해서 볼륨을 충분히 줄여주시면 좀 더 갸름하고 아름다운 턱선 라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선호하는 외모와 그런 외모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수술들에 대해서 짧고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인생에 있어서 외모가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생각하는 외모에 대한 이상형은 비슷할지라도 오로지 그 외모가 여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디아이성형외과 닥터 눈코입 정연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